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저는 오늘 야고보서 2장 1절에서 13절 말씀을 본문으로 성도답게 살자라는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평가할 때에 그 사람의 가치관이나 인생관 등 보이지 않는 내면보다는 눈에 보이는 의복이라든지 소유, 학벌, 지위 등등 눈에 보이는 외면을 보고 사람들을 평가하죠. 하지만 성도들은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서 말씀했듯이 1절에 사람의 겉모습을 보고 결코 차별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사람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고귀한 존재들이기 때문이고, 또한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오직 은혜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금반지를 끼고 아름답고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들도 있고요. 그리고 남루한 누더기 같은 옷을 입은 그러한 가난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들이 함께 예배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세상의 가치로 볼 때는 좀 이상한 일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지극히 당연한 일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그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사람들을 외모와 어떠한 소유에 따라서 다르게 대우하고 평가한다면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가 아닌 세상 여타의 모임으로 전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시에 로마 정부는 권세 있는 유대인들의 이 횡포를 어느 정도 묵인을 했었는데요. 이를 악용해서 부자들은 가난한 자들의 인권을 유린하고 또한 불의한 방법으로 재산을 수탈해서 부를 축적해 왔습니다. 그 영향력은 결국에 들어오지 말아야 할 이 회당 안까지 이어져서 자신의 권세와 부를 자랑하면서 가난한 형제들을 무시하고 깔보고 천대했던 것입니다. 부자들의 자기의 과시와 허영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하며, 세상의 논리와 가치관이 절대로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 안에 침투하지 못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부자들은 또한 오늘 본문 7절에 아름다운 이름을 모독하고 비방하였는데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아름다움의 이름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또 비방했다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단어로 블리스페메오인데요. 강한 종교적인 비방을 뜻하는 단어로 신성 모독을 한다는 뜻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높은 자나 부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단순히 비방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심하게 모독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행위에 대하여 예수님을 모독하는 행위로 여기셨다는 것이지요. 따라서 성도들은 가벼운 대화나 농담으로라도 예수님의 이름을 가볍게 거론되지 않도록 절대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나의 언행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하나님을 비방하는 일이 없도록 모든 사람을 진심과 사랑으로 대해야 할 것입니다. 야고보는 본문 8절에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라고 하는 이 계명을 최고의 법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최고의 법은 당시 최고의 권위를 가진 로마 황제에 의해서 제정된 누구도 바꿀 수 없는 절대법을 가리키는 그러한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하나님의 이 법을 최고의 법이라고 칭함으로써 하나님을 높이는 동시에 또 성도들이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법에 순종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웃 사랑의 계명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최고의 법인 것이지요. 율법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반드시 따라야 하는 법으로 모든 계명 중 하나라도 어기면 율법을 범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율법은 우리의 삶을 구속하는 족쇄가 아니라 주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방법을 알려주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유는 심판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때문인 것이죠. 야고보는 복음을 자유의 율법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이는 참된 자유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진 새 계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사람을 죄의 속박에서 은혜와 자유로 인도할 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속의 은혜를 힘입어 마음껏 사랑하고 긍휼을 베풀고 또한 이웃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복된 이날에 말씀 안에서 성도답게 사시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